당신은 지금 과거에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미래에 살고 있습니까? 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 모두가 한 번쯤 고민해 봤을 주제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후회 없이 사는 법. 사실 후회란 건 이미 지나간 시간을 붙잡으려는 마음입니다. 바꿀 수 없는 과거를 다시 살 수 없는 순간을 계속 떠올리며 우리는 현재를 잃어버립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후회 없이 살 수 있을까요? 어떻게 하면 지금 이 순간을 제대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오늘 이 영상이 끝날 때쯤 당신의 마음이 조금 더 가벼워지길 바랍니다. 일부 후회의 정체. 후회는 과거에 머무르는 것이고 걱정은 미래에 머무르는 것이다. 그 둘 사이 현재에 머무르는 법을 배워라. 우리는 왜 후회할까요? 심리학자들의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이 가장 후회하는 것은 하지 않은 것에 대한 후회입니다. 그때 고백할 걸, 그때 도전할 걸, 그때 떠날 걸. 이미 한 일에 대한 후회는 시간이 지나면 희석됩니다. 하지만 하지 않은 일에 대한 후회는 평생 만약에 라는 가정으로 우리를 괴롭힙니다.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생은 뒤돌아보면 이해되지만 앞을 보고 살아가야만 한다. 과거는 이미 쓰여진 책입니다. 우리는 그 내용을 바꿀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쓸 페이지는 백지입니다. 이부 후회를 만드는 세 가지 함정. 함정 일 타인의 기준으로 산다. 당신이 다른 사람의 삶을 살려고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우리가 후회하는 대부분의 선택은 사실 내가 원한 선택이 아니었습니다. 부모님이 원해서, 친구들이 그러니까, 세상이 그렇게 말하니까. 그렇게 타인의 기준으로 내린 결정은 결국 후회로 남습니다. 질문해 보세요. 이 선택이 십 년 후에 나를 행복하게 만들까? 이건 정말 내가 원하는 길일까? 함정 이 완벽을 추구한다. 완벽함이란 더 이상 더할 것이 없을 때가 아니라 더 이상 뺄 것이 없을 때 달성된다. 조건이 완벽해지면 시작할게. 준비가 완벽하게 되면 할게. 하지만 완벽한 순간은 영원히 오지 않습니다. 스토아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삶이 짧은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삶을 허비하는 것이다. 기다리다가 인생이 지나갑니다. 불완전하더라도 시작하는 것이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보다 낫습니다. 과거를 반복해서 곱씹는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반추라고 부릅니다. 그때 왜 그랬을까? 다르게 행동했다면? 이런 생각을 반복하면 뇌는 실제로 그 고통을 재경험합니다.
과거의 실수를 백 번 곱씹으면 한 번의 실수가 백 번의 고통이 됩니다. 과거는 교훈을 주기 위해 존재하지 감옥이 되라고 존재하는 게 아닙니다. 후회 없이 사는 다섯 가지 원칙. 원칙 일. 두려움보다 호기심을 선택하라. 용기란 두려움이 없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에도 불구하고 행동하는 것이다. 새로운 도전 앞에서 우리는 묻습니다. 실패하면 어떡하지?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이 있습니다. 시도하지 않으면 어떡하지? 이십 년 후 당신은 한 일보다 하지 않은 일을 더 후회할 것입니다. 두려움은 경고 신호입니다. 이건 중요한 일이야 라고 말하는 신호죠. 그러니 두려움이 느껴진다면 그건 시작해야 할 신호입니다. 원칙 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라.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우리에게 있는 것은 오직 현재뿐이다. 스토아 철학의 핵심은 바로 현재에 머무르기입니다. 어제의 실수는 오늘 고칠 수 없습니다. 내일의 걱정은 오늘 해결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할 수 있는 일은 분명히 있습니다. 과거를 후회하는 시간에 오늘을 더 의미 있게 만드세요. 원칙 삼. 작은 것에 감사하라. 행복은 가진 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에 감사하는 것이다. 후회 없이 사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충분함을 압니다. 더 많이 가지지 못한 것을 한탄하는 대신 지금 가진 것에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는 것, 따뜻한 커피 한 잔, 사랑하는 사람과의 대화, 이런 작은 순간들이 모여 후회 없는 인생을 만듭니다. 원칙 사. 실수를 성장의 재료로 삼아라. 실수를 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이다. 후회와 반성은 다릅니다. 후회는 과거에 갇히는 것이고 반성은 과거에서 배우는 것입니다. 실수했다면 이렇게 물어보세요. 이 경험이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줬지? 다음엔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까? 그렇게 실수는 후회가 아닌 성장이 됩니다. 원칙 오. 가장 중요한 것을 먼저 하라. 중요한 것은 긴급한 것에 밀려나기 쉽다. 우리는 급한 일에 시간을 쓰고 정작 중요한 일은 미룹니다. 가족과의 시간, 건강관리, 자기개발, 진정한 관계. 이런 것들은 긴급하지 않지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들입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중요한 것을 먼저 하세요. 실천 가이드. 이론은 알았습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천할까요? 오늘부터 할 수 있는 세 가지. 하루 오 분 저널 쓰기. 매일 밤 이 세 가지 질문에 답하세요. 오늘 감사한 것 세 가지는? 오늘 잘한 일 한 가지는? 내일 가장 중요한 일 한 가지는? 이 작은 습관이 당신의 초점을 바꿉니다.
과거의 후회가 아닌 현재의 감사로, 만약에 대신 다음에는, 만약에 그때 그랬다면 이라는 생각이 들 때 다음에는 이렇게 하겠다로 바꿔보세요. 과거는 바꿀 수 없지만 미래는 당신의 선택으로 만들어집니다. 매주 하나씩 두려움 마주하기. 작은 것부터 시작하세요. 낯선 사람에게 말 걸기. 미뤄뒀던 전화하기. 새로운 취미 시작하기. 행동이 후회를 이깁니다. 인생의 비극은 목표를 이루지 못한 것이 아니라 추구할 목표가 없었다는 것이다. 여러분, 후회 없는 삶이란 실수를 하나도 하지 않는 삶이 아닙니다. 후회 없는 삶이란 지금 이 순간을 최선을 다해 살아가는 삶입니다. 십 년 후에 당신이 오늘의 선택에 감사할 수 있도록, 이십 년 후에 당신이 그래, 나는 내 삶을 살았어 라고 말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세요. 당신의 인생은 지금 이 순간에 일어나고 있으니까요. 과거는 교훈이고 미래는 가능성이며 현재는 선물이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